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궤계를 도모하오나 나는 귀먹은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벙어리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입에는 변박함이 없나이다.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여기에 다윗은 말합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잡으려고 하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고 종일토록 이 거짓을 도모하고 나를 넘어뜨리고 죽일 것을 계획하지만은 나는 귀먹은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벙어리같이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입에는 변박함이 없나이다. 왜 그랬을까요? 여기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루터 책에 보면 이런 말 나오잖아요. 루터가 이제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한 얘기입니다. 가끔 마귀가 찾아온다고 하잖아요. 루터 계십니까? 루터가 말합니다. 그전엔 루터가 살았는데 지금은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주인이 누굽니까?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고 예수님이 문 열고 나가면 마귀가 놀래 도망간다고 하잖아요. 루터 계십니까? 이제 구원받고 나면 우리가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혜로운 자의 삶이 뭐냐 하면은 주님 뒤에 숨는 것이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하나님이 싸워 주십시오. 그래서 이 말씀하고 똑같은 것이 갈라디아 2장 20절인 겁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내가 2장 20절 304페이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나니, 예수님이 십자가 달릴 때 우리도 같이 십자가 달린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하신 것이라. 우리 옛사람은 십자가 안에 죽고 우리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잘 알아야 될 것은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럼 나는 없느냐? 아닙니다. 그 뒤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내가 살고 있잖아요. 근데 왜 사는 것이 아닐까요? 주인이 바뀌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기 전에는 하나님은 심판자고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구원을 받고 나면은 하나님은 아버지, 나는 아버지 아들이 됐고, 주님은 주인 됐고 나는 종이 됐고, 주님은 신랑이 되고 나는 신부가 됐습니다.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 생애를 시작하는데 왜 내가 산 것이 아니냐면 주인이 바뀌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하고 똑같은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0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셨느니라. 신앙생활은 함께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데 여기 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했냐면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는 주님은 주인이고 나는 종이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 생애는 이제 주님 중심으로 사는 삶이다 그 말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육체 가운데 내가 살고 새로운 피조물로 살고 있는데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그래서 이 아가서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아가서 2장 16절에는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구나. 처음에는 자기 중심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 주님은 내게 속했고 나는 주님께 속했다. 좋은 신랑 만났으니까 남편은 내 거다 그 말이잖아요. 근데 아가서 6장 3절에 가면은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나는 주님께 속하였고 주님은 내게 속했다. 더 주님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아가서 7장 10절에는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구나. 그리고 자기는 뒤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점점 점점 더 주님 중심으로 바뀌어갔던 거예요. 이것이 이제 우리 신앙생활의 근본 원리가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주님보다 앞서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